2025년 10월 7일 오전 11시 51분입니다. 여기는 경북 안동, 날짜하고 시간이 안 나나. <laughs> 경북 안동입니다. 경북 안동 와룡면, 여기는 또 우무실이에요. 비가 지금 아주 보슬보슬보슬 온다. <laughs> 보슬비 같기도 하고 이슬비 같기도 하고 가랑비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방금 제가 이제 고조 부모님 산소에 다녀와 거기에서 나와가지고 여기는 우리 증조부님 산소입니다. 똑같이 안동시 와룡면에 있는데 거기는 운강리고 여기는 우무실입니다. 우리가 이제 광산김씨인데 여기 보면은 처사 광산 김공 영자 성자거든요. 우리 증조부님이 영자 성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위가 우리 저 증조부님이 이제 안동 장씨입니다. 여기가 배위 동자가 보이죠? 동자 안동 장씨, 예, 안동 장씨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우리 증조부님 산소 합장을 해놨습니다. <laughs> 돌아가시더라도 <laughs> 이제 영혼이 같이 이 무덤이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고 하나로 해가지고 같이 합장을 해놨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벌초를 이렇게 잘 해놨네요. 그분이 아마 보통 때는 벌초했으면 했다고 연락이 오는데 작년에도 왔던데 올해는 안 와서 내가 직접 한번 와봐야 되겠다. 뭐 한번 시사 때도 오기야 오지만은 한번 이렇게 왔습니다. 추석 연휴가 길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오니까 벌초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작년에 저하고 이제 아내하고 와가지고 나무가 이제 여기서 아주 좀 이쪽으로 좀 퍼져가지고 그때 톱을 가져왔어요. 톱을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르니까 여기 이제 공간이 이렇게 훤하고, 오늘도 톱을 가져왔는데 별로 톱을 뭐 쓸 일이 그리, 그리 없습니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laughs> 전에는 이 자리에 이제 그 멧돼지가 이제 와가지고 산소를 막 파헤쳐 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작은 아버지께서 오셔가지고 그 밑에 집에 이제 가셔가지고 삽하고 이런 걸 좀 빌려왔어요. 요 밑에 동네 가서 가지고. 그래서 요 좀 메꿨는데 원래는 이렇게 산소가 깨끗하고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1년에 한 번이라도 오니까 마음이 좀 편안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정조부님, 정조모님 산소. 그리고 이제 요즘 뭐 추석하고 설에도 이제 그 차례를 안 지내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제사도 안 지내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이제 시대 <laughs> 조류가 그러니까 뭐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내 시대에는 이제 아마 그 제사 문제는 아마 이어지게, 아마 없어지지 않겠죠. 아직까지 우리나라 이제 유교 문화가 그래도 뿌리가 아주 깊으니까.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는 추세입니다. 우리 집도 불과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1년에 제사가 10번 정도 있었어요. 10번. <laughs> 상당히 많았는데, 많이 줄었습니다. 이제 고조부모님은 이제 우리가 뭐, 안 지낸 지가 한 10년이 됐고, 정조부님, 정조모님 이제 제사는 금년까지는 이제 두 번 지내다가 내년부터는 이제 정조부님 이 길에 정조모님 제사도 이제 같이 합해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렇게 지금 뭐 다 어제 우리 작은 아버지하고 좀 동의를 해서 1년에 이제 설날 추석 이 제사는 우리가 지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6번 있는데 한 3번으로 좀 축소를 하기로 좀 이렇게 했습니다. 시대 조류가 그러니까 좀 미안하기도 한데, 제사를 이제 그 차려놓고 보면은 음식은 뭐 별 차려놓은 건 없지만은 말이지, 그 준비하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려요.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합니다. 내가 좀 전에부터 알바생을 하나 둘까 이 생각을 해요. 저녁이니까 이제 시간당 요즘 10,000원 하면은 그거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10,000원보다 훨씬 좀 더 줘가지고, 15,000원이나 이 정도 줘가지고 한 서너 시간, 한 5시간 정도. 오늘 오면서 늘 그걸 생각했습니다. 알바생을 하나, 알바생이나 알바 하실 만한 분들, 음식 장만할 때 이제 그 우리 집사람 혼자 하기가 이제 힘드니까, 우리 작은 어머니도 연로해서 이제는 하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뭐 딴 사람 뭐 음식 이렇게 해줄 사람이 없습니다. 날이 갈수록 그러니까, 알바생을 하나, 알바 하시는 아주머니나 이런 분을 내가 좀 구해야 될까, 그 생각이 오늘 났습니다. <laughs> 오후 한 3시부터 이제 음식 준비를 하면은 한 4시간 정도 하면은 될 거예요. 그러면은 한 10만 원 주고, 그렇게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laughs> 아이고.
비가 이게 좀 오는데, 여기서 내가 간단하게 기록을 남겼습니다. 얼굴을 한번 보여줄까? 엉망인데. <laughs> 흑염룡 모자를 오늘 안 쓰고 왔습니다. 이 모자를 쓰고. 진짜 심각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진짜 알바생들도 많은데, 알바 하시는 아주머니들도 있으니까, 좀 와서 한 4, 5시간 일하고 한 10만원? 그러면 시간당 2만원 꼴로 되잖아요. 한 5시간 하면 충분할 거예요. 뭐 음식 장만 하는 거니까. 아는 사람한테는 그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laughs> 지금 생각을 깊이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뭐, 이분이 벌초를 안 했으면 내가 벌초를 하려고 낫을 가져왔거든요. 낫을 가져왔는데, 낫하고 톱하고 가져왔습니다. 벌초할 때는 톱, 낫은 필수거든요. 장갑하고 다 준비해 왔는데 할 필요가 없고, 이분도 벌초하신 분이 권씨입니다. 권 선생님이신데 아마 벌초를 해놓고 내한테 연락을 안 하신 것 같아요. 내가 나중에 또 전화를 드리고 사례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우리 증조 부모님 산소가 깨끗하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저도 기분이 흡족하고, 전에는 여기 이제 우리 뭐 작은 아버지들하고 사촌들하고 이렇게 올 때는 음식 장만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들도 하고 그 작은 집에서도 할 때도 있고 막 그래 했는데, 이제 제 아내하고 이제 둘이서 올 때는 뭐 음식 그거 <laughs> 할 수가 없어요. <laughs> 하는데도 뭐 또 힘들고 이렇게 하니까, 뭐 또 둘이서 왔다가 이제 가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어쩔 때는 또 김밥만 사가지고 <laughs> 김밥 사가지고 와가지고 얼려놓고 그렇게 이제 뭐 절하고 그렇게 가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시대 조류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우리 저 할아버지 저기 살아 계실 때는 여기 이제 시사 지내러 지낸다 그러면은 동네 애들이 막 확 몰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시사 지내면은 떡을 엄청 많이 합니다. 그러면 그 떡 한 쪼가리 얻어 먹으려고 말이지. 애들이 막 그때는 애들도 많았으니까 그냥 애들이 그냥 막 동네 애들이 다 모인다고, 다 모여가지고 떡 한 쪼가리 이제 기다리는 거야. 그리고 그 시사 지내고 나면은 그 음식, 여기 이제 올리는 음식을 전부 다 나눠요. 나눠가지고 이제 다 그저 음복하고 또 다 이제 다 가져갑니다. 가져가고 또 애들, 동네 애들 오면은 이제 그 나눠주기도 하고, 그거는 이제 우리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지가 33년 정도 됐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할아버지 젊었을 때, 예, 그때 그 풍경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뭐 한 6, 70년 전에는 그렇게 했다 이 말입니다. 6, 70년 전에 내 어렸을 때, 예, 그때는 뭐 내가 태어날 그 무렵 뭐 그 정도에는 그 시산을 굉장히 크게 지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재관들이 엄청 많이 오거든요. 그냥 뭐 그 밑에 자손들이 거의 다 옵니다. 다 오면은 막 10명, 20명, 30명 이렇습니다. <laughs> 옛날에는 그랬어요. 어떤 뭐 떡도 엄청 지게에다가 지고 다니고 그랬어요. 떡을, 떡뿐만 아니라 뭐 음식을 지게에다가 지고 이렇게 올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동네 애들이 와가지고 막 떡 한 쪼가리 먹으려고 말이지 하는데, 요즘은 그 떡 못 먹어가지고 <laughs> 그런 사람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작년하고 저작년에는 김밥 사가지고 와가지고, 김밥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전에는 그 고속도로 터미널에 그 보면은 그 저기 고속버스 그 휴게소에 보면은 김밥 팔거든요. 그거 사가지고 한번 올렸더만은 김밥이 얼어가지고 말이지, 그거 먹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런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꽁꽁 얼어붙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 그거는. 하여튼 뭐 그런 적도 있는데, 이제는 뭐 오늘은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그냥 뭐 간단하게 인사만 하고 이렇게 갑니다. <laughs> 업배만 하고 이렇게 갑니다. <laughs> 아이고 참, 이제 갈 일이 큰일인데, <laughs> 오늘 올 때 저게 고조부님 산소에서 이제 내려와 가지고 그 버스를 기다리고 버스를 타고 또 그 복주 정미소라고 있어요. 거기서 또 버스를 기다리고 또 버스를 타고 요 가매마을 입구에서 여기까지 한 30분간 걸었습니다. 걸어가지고 방금 도착했습니다. 이제 안동역 터미널까지 이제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버스가, 이게 좀 511번 버스가 말이지, 하루에 한 대 다니는지 두 대 다니는지 몰라요. 지금 마치고 1시간만 기다려도 다행인데, 뭐 몰라, 또 한두 시간 기다렸다가 가면은 다행인데 얼마나 될지 모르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내가 어제 그 카카오 택시 그거를 앱을 깔았거든요. 처음으로 내가 택시 탈 일이 없으니까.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택시를 한번 타야 될 것 같아서, 안 가라면은 여기서 한번 카카오 택시를 한번 불러볼까 이 생각 중입니다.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어요. 안동역에서 또 한번 녹화하겠습니다. 허경영! <laughs>